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서인주 기자입니다. 오늘 목요일 9월 11일입니다. 9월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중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밤에는 좀 선선한 바람 불지 않아요? 네. 하루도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서인주 팩토리 광주의 경제, 부동산, 아파트 소식들 여러분과 함께 나눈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개인 방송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직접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뭐 대본까지도 없어요. 없는데 제가 하는 일이 신문을 만들고 취재하고 사람들 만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현장의 이야기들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눈다는 생각으로 유튜브 방송하고 있습니다. 많이 부족하고 모자란 점이 많습니다. 영상도 거칠고 편집의 디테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좀 아쉬운 게 많아요. 그래도 이제 솔직하게 있는 대로 함께 나눈다는 생각입니다. 제가 뭐 학벌이 좋거나 능력이 뛰어나거나 대단한 지식과 능력을 갖추고 있진 않습니다. 그래도 매일 같이 가급적 이렇게 생생한 좀 정보 또 보고 듣고 느낀 대로 여러분과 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좀 부족하지만 넓은 아량으로 함께 나눈다는 생각으로 응원과 구독 이런 것들도 부탁을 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즘 이제 현장 나가고 이 사람들 만나보면 지역주택조합 이야기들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지역주택조합 그런 피해 사례들도 많이 있고요. 사건 사고 또 제보들도 많습니다. 말대로 지역주택조합 원수에게 권한다. 또 지역주택조합이란 말로도 불리고 있는데 이 정부가, 이재명 정부가 지역주택조합 전수조사를 했습니다. 부동산 사기 아이템을 양산하고 있는 지주택 조사를 했어요. 조사하니까 다 나와. 예. 집값이 오를 때는 괜찮았었는데 지금처럼 지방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 침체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주택이 곳곳에서 이제 까발려지는 게 좋은 뉴스가 없습니다. 갖가지 문제들, 뭐 법적인 편법, 꼼수, 불법들 자행되고 있는데 민낯을 드러낸 지역주택조합, 이 세 곳 중에 두 곳은 불법을 저지르고 있다. 이런 뭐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지주택을 까봤더니 복마전이다. 여기저기서 곪아가고 있더라. 이제 이렇게 이제 현실적으로 됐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지역주택조합 전수조사를 했습니다. 전 대한민국의 지주택 현장 다 파악을 한 건데요. 여기서 60%, 그러니까 641건이 위반 사항이 확인이 됐습니다. 이 조합원들에게 제대로 정보를 공개하지 않거나 명확한 이유 없이 돈 더 내, 추가 분담금 더 내라, 환불이 안 된다, 예, 불공정 계약이다. 이 계약 이야기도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. 내가 사인을 하면 그걸로 끝난다. 지주택은 내가 사업자가 되기 때문에 책임까지 다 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신중하게 해야 된다. 근데 뭐 이 달콤한 이 감언이설에 속거나 또 사기를 또 치려고 이 대놓고 빨대를 꽂으면 뭐 감당 못하고 속수무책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정부는 시행명령 그리고 과태료를 부과합니다. 중대한 불법 행위 나왔을 때는 형사고발, 이 강경한 진짜 쇠망치 하나 꺼내들어서 지주택 한 대 맞아라! 딱 이제 이런 시도가 진행되고 있고요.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저도 항상 이야기했지만 법과 제도가 개선돼야 된다. 현재 지역주택조합 이 구멍이 많죠. 문제점들이 속속 나오고 있고요. 이걸 악용하는 사기꾼들도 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. 이 토지 확보가 95% 돼야 되는데 이거 지금 확보하기 정말 힘듭니다. 이 광주도 이 과거 10년 전에는 이런 시장이 가능했죠. 지주택. 한때는 뭐 절반 아파트도 가능한 시장이 있었는데 현재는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. 토지 소유권 95% 확보 정말 까다롭고요. 토지주한테 땅값을 이렇게 땅을 줘서 하는 것들도 사실 좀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. 토지비 상승과 비현실적인 승인 규제 이런 것들도 지금 현재 이 지주택 법과 제도에서는 안 맞는다. 이 사업이 지연되면서 이 정신적 물질적으로 고통받는 서민들이 많습니다. 조합원분들 대부분이 뭐 서민들이 대부분이죠. 근데 이 피해들이 계속 지나면서 이 가정 문제 나아가서는 사회 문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더 큰 문제 뭐 사회적 이 손실로도 나타나고 있는데 광주만 하더라도 60개 넘는 크고 작은 지역주택 현장들이 있습니다. 이 대부분 사업들이 힘들어요. 1부터 100까지 나가야 되는데 단계 단계마다 좀 어려움이 있어서 애태우는 우리 서민들 이야기들 또 조합원들의 목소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공사비도 좀 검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업무 대행사가 지주택 조합원 모집하려고 할 때 이 싼 공사비 또 시공사, 유명 시공사, 시공 예정사를 선정해서 하는데 실제로 MOU가 계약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많지는 않아요. 중간에도 깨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고 이 사업성 개선을 위한 이 공사비 검증이라든가 이 법 제도 이 개선하는 것들이 지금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피해자가 양성되지 않고 진짜 사업이 잘 성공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서 이 정직하고 투명하게 가는 안을 만든다면 지주택을 유지해서 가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지주택 폐지해야 된다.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. 광주공항 문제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. 제가 궁금했어요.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이 커뮤니티에 투표 기능이 있어서 여쭤봤습니다. 광주공항 지금 무안공항 이전 논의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도 광주 타운 hall 미팅 때 내가 나서서 광주공항 이전하겠다. 강기정, 김영록, 김산 무안군수, 그리고 육자 회담을 만들어서 금방이라도 광주공항이 옮겨질 것처럼 분위기가 만들어졌는데 쉽지가 않습니다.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곰곰이 좀 생각해봤습니다. 광주공항 무안 통합해서 이전하려고 하는데 이 원점에서 다시 생각해보면 왜 옮겨야 되지? 라는 부분부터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. 물론 이 소음 문제도 있고 이 광주의 발전축을 제한시키는 이런 좀 부정적인 측면에서 광주공항을 이전해야 된다. 이 무안공항을 활성화시켜서 광주 전남 한 몸으로 더 큰 좀 대의를 위해서 나가자. 그런 측면에서 이전 문제가 이제 공론화되어 왔어요. 이제 광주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 공항을 이전해요. 이전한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한 300만 평 넘는 광주공항 군공항 부지, 이걸 그럼 어떻게 하지? 옮기고 난 다음에 이 부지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? 대기업을 유치를 할 건가? 여기 호텔이라든가 뭐 체육시설, 숙박시설 뭐 이런 것들을 유치해서 광주의 미래 먹거리로 만들자, 대기업을 유치하자, 이런 논의들만 있는데 구체적으로 실행 방안이 없습니다. 액션 플랜이 없죠. 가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비어있는 땅으로 될 겁니다. 이 군공항, 군인들, 이 제1전투비행단, 이 군인 또 군무원들 뭐 수백여 명 빠져나가고 공항을 이용해줬던 산업 생태계가 또 무너지게 되면 이 광주의 쇠락은 더 급속하게 무너질 것이다 라는 주장들도 최근 들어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광주공항 이전과 존치를 놓고 제가 진짜 궁금해서 이 구독자님들 여쭤봤더니 한 613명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. 놀랍게도 존치가 좀 더 많았습니다. 저희 방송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59%가 광주공항 그대로 놔둬라. 오히려 광주공항을 활성화시키자. 국제선까지 들여와가지고 여기를 활성화시키고 무안공항은 또 무안공항대로 제 색깔을 입혀서 가자라는 이제 주장들이에요. 그리고 이전을 해야 된다가 33%, 재공모 6%, 뭐 이렇게 제 채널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제 분류가 나왔습니다. 아마 이제 무안에서 반대하는 이유도 굉장히 큰 것 같고요. 또 공모를 다시 하자. 다시 뭐 제자리 요만큼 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광주공항 이전과 존치. 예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대로 놔두는 게 더 좋을까요? 약속대로 좀 옮겨가가지고 좀 더 큰, 예, 뭐 합의점을 찾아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좀 궁금합니다. 진짜 이거 어려운 숙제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간 다음에 뭔가 진짜 들어와서 활성화시킨다면 주고받고 이렇게 살 수 있을 텐데, 이것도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인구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좀 고민이 좀 되네요. 어제 이제 선거전 이야기 나왔습니다. 뭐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뭐 그쪽에 이제 몸을 담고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좀 중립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예, 광주시장 선거, 또 구청장 선거, 시의원, 구의원, 또 군수 선거 내년 6월에 치러지고 있습니다. 선거전은 근데 이미 돌입이 됐습니다. 이 광주만 하더라도 이 각 그 계파, 동네, 예, 동서남북 광산구가 있는데요. 이미 캠프가 다 꾸려졌다. 그리고 물밑 후보들이 활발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
예, 모임, 단체, 포럼 이런 것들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럼 분위기가 지금 조직적으로 가는 거죠. 이 광주 같은 경우는 민주당의 텃밭, 예, 거의 민주당 후보가 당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조직력, 이 조직표, 이 권리당원, 민주당원, 이 그 조직에 의해서 거의 선거의 당락이 결정됩니다. 이 선거는 내년 6월에 선거가 치러져서 그 결과에 따라서 당선 유무가 나눠질 텐데, 근데 그보다 앞서서 사실상의 선거는 올 연말이나 내년 초, 민주당의 후보가 누가 될 건지, 공천을 누가 받을지, 공천권을 가진 자에게 줄을 서는 이른바 이 줄서기 정치, 뭐 이런 것들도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. 이 광주시장 선거 뭐 재선이 거의 없었습니다. 초선에서 끝났어요. 네, 광주 시민들이 광주시장 재선하는 걸 못 봐요. 못 봅니다. 그만큼 이제 기존 정치인에 대한 그런 좀 기대감이 많이 없다. 또 실망감도 크다. 이 광주가 좀 낙후되고 발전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또 부메랑, 또 그런 성격들이 이 투표로 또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재선 국회의원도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의 초선 의원들 많다 보니까 광주 전남이 별로 힘을 못 쓰고 있다라는 인식도 갖게 됩니다. 아무튼 이 모든 사회가 그렇듯이 광주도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또 균형과 견제도 좀 필요하고요. 진짜 좀 실력 있는 사람이, 능력 있는 사람이 좀, 예, 그런 사람이 좀 오셔서 광주를 좀 획기적으로 좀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. 일자리도 마찬가지고 이대로면 좀 불안불안합니다. 인구 계속 줄어들고 있고 지역의 미래 먹거리 좀 불안불안한 상황이죠. 오늘 첨단 3지구에서 그 AI 그 컴퓨팅 센터, 이게 2조 5천억 사업인데요. 오늘 첨단 3지구 AI 이 센터에 이 광주에 어떻게 보면 좀 영향력 있는 분들이 다 모였습니다. 예, 강기정 광주시장을 비롯해서 시의원들 다 총 집결해서 AI 컴퓨팅 센터 광주가 반드시 유치해야 된다, 그런 결의 대회도 했었는데요. 내년 우리 지도자를 뽑는 선거, 정치가 뭐 경제, 문화, 사회 이런 거 다 이어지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관심들도 갖고 또 투표도 행사하고 좋은 인물을 고르는 그런 시야, 인사이트를 키우는 노력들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라펜트힐 첨단, 예, 그 엄청난 분양가, 이 광주 제일 비싼 아파트, 주상복합 아파트, 이 첨단에 있는 라펜트힐 이야기인데, 여기가 이제 부실 시공 그런 좀 논쟁이 좀 붙었습니다. 논란이 되고 있어서 이 시행사 측과 시공사는 현대건설인데 양측의 좀 갈등, 부실 시공 하자 책임에 대한 그래서 좀 논쟁들이 좀 붙어 있습니다.
이 준공을 해서 입주민들이 살고 있어요. 아파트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이 평당 3천만 원이 넘어가는 이 말 그대로 하이엔드 아파트 이 현장인데, 여기 뭐 뉴스 보도들이 나왔더라고요. 이미 준공이 끝났지만 뭐 비가 새고 이 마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아쉬운 점들이 많다. 하자 보수, 이 부실공사 이런 것에 대한 지적들 나왔어요. 그래서 8월 말에 이 시공사 측에서 이 건축사, 토목 기술자 동행해가지고 입주민과 함께 점검을 했더니 여러 가지 이제 그 항목마다 이 합의 이행이 제대로 되지 않고 이 하자 관리가 부족하다라는 그런 이제 지적들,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에 반해서 현대건설은 뭔 소리냐, 공사비도 제대로 아직 지급하지 못했는데 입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하자 이행에 대한 부분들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고 하고 있다. 그래서 양측의 이 논쟁들, 서로 이제 입장들이 좀 대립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라펜트힐 정말 기대를 많이 모았던 광주의 최고가 고급 아파트로 눈길을 끌었습니다. 근데 아직은 좀 미분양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또 관련해서 시행사와 또 시공사 간의 부실 시공 논란까지 번지고 있어가지고 조금 뭐 그렇게 좀 바라보는 상황들이, 여건들이 쉽지는 않은 그런 이제 모양새로 비춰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소식, 이 미분양 아파트, 이 정부 LH가 이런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이 8천 가구의 지방 미분양 아파트가 LH에서 직접 매입을 하겠다. 이 뭐 소식 올 초에도 나왔습니다. 예, 미분양이 지방 아파트 많죠. 광주도 많은데 좀 까다로워요. 이 미분양 아파트 LH가 사서 이렇게 뭐 나눠준다 하는데 이 구매하는 요건들이라든가 가격들, 예, 매입 가격들 신청을 많이 하는데, 예, 이 정부에서는 좀 싸게 살려고 하죠. 미분양 아파트. 이 과정에서 이 건설사들이 무분별하게 아파트 지어놓고 안 팔리니까 이 정부에 좀 떠넘기는 이른바 뭐 책임 떠넘기기, 또 도덕 불감증 이런 문제도 나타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이제 복잡한 상황에서 미분양 아파트 정부가 매입하는 그런 이제 카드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좀 논란거리가 좀 있긴 하죠. 이 정부는 비수도권, 이게 지방, 광주도 포함됩니다. 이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, 악성 미분양 아파트, 올해 3천 가구, 내년에 5천 가구를 매입을 하겠다. 미분양 해결에 조금 도움은 되겠죠. 임대 분양 전환 가능성이 있고 주택 품질이 좀 좋은, 그런 미분양 아파트 선별해서 매입을 하겠다. 그리고 감정평가액이 기존에 한 83% 수준이었어요. 근데 현재는 90%까지 올려가지고 어떻게 좀 이제 그 기준을 좀 낮추면서 매입을 좀 많이 해서 나타나겠다. 이런 이제 시그널은 지방 부동산, 특히 광주도 마찬가지죠. 이 지방 부동산 미분양 굉장히 심각하다 보니까 공급 과잉, 또 건설사의 부도라든가 법정 관리, 폐업으로 이루어지는 것, 또 일자리 감소 이런 게 이제 내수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보니까 이 지방 쪽 활성화시켜 주려는 이 대책들이 하나씩 하나씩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이 지방 미분양 정책들, 대책들 앞으로 좀 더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실제로 지방 아파트, 광주 아파트 미분양 해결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요것만으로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, 나머지 뭐 세제라든가 뭐 양도세 이런 부분들도 한시적으로 좀 완화하는 정책들도 나오지 않을까 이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